부모를 보면 자식을 알고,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고, 하나를 보면 열을 알고, 외대를 보면 사이버 외대도 알 수 있지. 이것이 전통불변의 법칙. 교수님과 함께하는 해외 어학연수 및 문화탐방. 국내 최초 온라인 테솔대학원. 일대일 실시간 맞춤형 교육 서비스. 국내 최다 원어민 교수진.
물죽 한 개 먹고.
교육 서비스의 명품을 자부하는 대학. 전통의 힘으로 미래를 만드는 대학.
사이!
한국 외대의 힘, 백년 외대의 중심.
The best. 사이외대.
사이버 한국외국어대학교 신편입생 모집 중.